민주통합당 기호 2번 문재인 후보께서 입장하셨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부터 민주통합당 문재인 대통령 후보의 특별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제 대통령 선거가 열흘 남았습니다. 앞으로의 열흘이 우리 역사를 결정합니다. 정권 교체와 새로운 정치 없이 대한민국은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이대로의 대한민국 그대로 둘 수 없습니다. 이대로의 정치 그대로 둘 수 없습니다. 국민이 권력 위에 있는 새로운 역사를 써야 합니다. 정권을 교체하고 정치를 교체하고 시대를 교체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치에 처음 몸을 던지기로 결심할 때 꼭 이루고 싶었던 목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통합이었습니다. 정권 교체를 바라는 사람들이 작은 차이는 물론 이념과 지역과 당파를 뛰어넘어 하나가 되는 대통합을 이루고자 했습니다. 정권 교체를 위해서도 새로운 정부의 성공적인 국정 운영을 위해서도 반드시 통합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하나는 정치권의 혁신이었습니다. 우리 정치가 근본적으로 변화될 때 비로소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얻을 수 있다는 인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시민정치 차원에서 야권 통합운동에 나섰습니다. 절반의 성공이었지만 의미 있는 도전이었습니다. 정치권에 들어선 지 몇 달 안 된 제가 대통령 후보가 된 것은 정치를 꼭 바꿔달라는 우리 국민들의 열망 때문이었습니다. 안철수 후보가 받았던 지지와 기대도 다르지 않습니다. 민심은 우리 정치의 근본적 변화를 원하고 있습니다. 질풍노도 같은 시대의 흐름이자 추상 같은 국민의 명령입니다. 정치를 시작한 이후 그 명령을 어떻게 받들어야 하는가를 항상 고민해 왔습니다. 이번 대선은 문재인이냐 박근혜냐 단순히 둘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정치가 새로운 미래로 가느냐 낡은 과거로 가느냐 그 역사적 갈림길입니다.
안철수 후보께서 아름다운 결단을 해주셨습니다. 심상정 후보께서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분들의 뜻을 받아 정권 교체를 이루어내야 하는 박중한 소임이 저에게 부여되었습니다. 선거는 중요한 변곡점을 맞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시점을 계기로 그동안 고심해왔던 우리 정치의 새로운 변화의 방향을 밝히고자 합니다. 첫째, 새로운 정치 질서를 만들어 새로운 나라로 가겠습니다. 새 정치를 요구하는 질풍노도 앞에서 일시적 개혁이나 적당한 타협은 있을 수 없습니다. 리모델링 수준 갖고는 안 됩니다. 완전히 새로운 건물을 짓는 수준으로 우리 정치의 판을 새롭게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고착화된 지역주의 정치, 대결과 적대의 정치를 청산해야 합니다. 계파 정치, 기득권 정치의 틀을 근본적으로 혁신해야 합니다. 분열과 대립과 갈등의 낡은 정치를 청산해야 합니다. 저부터 대한민국의 발목을 잡고 있던 구정치와 확실히 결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정치권은 새롭게 재편돼야 합니다. 장강의 뒷물결이 앞물결을 밀어내듯 지역 이념, 정파, 계파를 넘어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하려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새로운 질서를 짜야 합니다. 진보 보수의 이념적 틀도 뛰어넘어 민주주의, 복지, 평화의 가치에 동의하는 모든 분들이 선거 이후 국정 운영의 주체, 새 정치의 주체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지금 정권 교체와 새 정치를 갈망하는 모든 세력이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정권 교체와 함께 새 정치의 새로운 질서를 구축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분들과 함께 새로운 국민정당으로 가겠습니다. 국민정당이 새로운 대한민국의 새로운 정치 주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정당이 지역과 계층, 이념을 극복한 통합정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계층, 이념에 갇혀있던 한국 정치의 모든 문제를 녹여버리는 용광로 정당이 되게 하겠습니다. 시대교체를 이끌어나갈 명실상부 국민의 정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민주통합당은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을 자세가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정치 질서를 만들기 위해서라면 그 어떤 기득권도 기꺼이 던질 것입니다. 둘째, 이번 선거에서부터 새로운 정치 질서의 주체가 될 분들과 함께 단결하고 연합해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선거는 이미 민주통합당만의 선거가 아닙니다. 민주통합당은 물론 안철수 후보 지지세력, 진보정의당, 다양한 시민사회, 그리고 건강하고 합리적인 중도보수 인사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명실상부한 국민연대의 선거가 될 것입니다. 이 굳건한 연대가 새로운 정치 질서의 주체가 될 것입니다. 대선 승리는 물론 새로운 정당 질서, 새로운 제도와 시스템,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는 주체가 될 것입니다. 인수위원회 단계부터 모든 법과 제도를 준비하고 혁신하는 주체가 될 것입니다. 셋째, 이 과정을 토대로 대통합내각을 구성하여 시민의 정부를 출범시키겠습니다. 정권교체와 새정치의 과정에 함께한 세력이 같이 내각과 정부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연합정치, 공동정부의 드림팀으로 구성될 대통합내각은 시민의 정부를 이루는 핵심이 되어 성공하는 정부를 지향할 것입니다. 정치의 주인은 시민입니다. 시민이 정치에 참여하고 정당의 주인이 되고 정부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정치와 정부가 끊임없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시민들의 참여만이 대한민국의 정치를 바꾸고 대한민국 정부를 바꾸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새 정치는 오래전부터 국민들의 염원이었습니다. 많은 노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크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저도 혼자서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계기가 있어야 하고 압도적인 힘이 모여야 합니다. 정치 기득권의 희생과 헌신도 함께 해야 합니다. 이번 대선은 우리 정치의 근본을 바꿀 수 있는 두 번 다시 맞이하기 어려운 절호의 기회입니다.
저는 권력을 추구하기보다 정의를 추구합니다. 대한민국의 정치는 앞으로의 10일 한 번도 겪어보지 않은 변화의 태동을 시작할 것입니다. 그 열흘의 변화가 5년을 좌우하고 그 5년이 향후 대한민국의 새로운 정치 질서와 새로운 대한민국의 위대한 도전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